이것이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조그만 했었는데 지금 많이 새는 형태 같고요.
예. 커졌죠.
예, 요거는 예, 결로 아닙니다.
이건 누수 확실하죠?
어느 업체에 와서, 예, 어느 업체에 와서 결로라고 했는지.
결로가 말이 안 되지. 이거 맘대로 하라고.
일단 요거는 사진 촬영 몇 장 하고요.
예.
제가 위에 올라가서 위에 집 지금 일정 잡아놔서 위에 올라가서 이제 탐지 작업하고 공사 진행하거든요.
윗집도. 네.
가까운 쪽이 주방이 가까워서 주방 쪽에서 샌 게 아닌가. 저쪽 구멍 뚫려 있는 대로 내시경도 좀 한번 볼게요.
네.
고객님, 의자 잠깐만 사용하겠습니다.
네. 네.
확인을 해보니까요,
네.
물길 라인이 요렇게 지금 돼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어.
그렇게 하고 속에 이제 이걸로 보니까 예, 크랙이 있는 형태대로 물길이 저쪽에서부터 요렇게 탄 형태로 보이고요.
아, 그게 확인이 되나요? 물기가? 예. 여보세요? 어, 어, 체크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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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 물길이 보이나요?
예, 네, 아랫집에 요쪽 요 라인으로 위에서 보면은 요쪽 라인으로 물이 불과 한 이틀 전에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원을 그려가지고 누수 흔적이 있었는데 아까 영상에 본 것처럼 물이 많이 지금 번지고 있습니다. 계량기 검사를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계량기는 한 십오 분 전에 제가 잠궈 놨고요. 온수, 냉수, 난방까지 다 잠궈 놨고 이제 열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음, 일단 냉수부터. 네, 안 돌아가네요. 냉수. 그 다음에 온수. 온수도 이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난방.
난방도 이상이 없습니다. 어, 물이 떨어지는 양이 많은데 지금 온수, 냉수, 난방 다 이상이 없는 상태입니다. 혹시 난방에서 물이 빠져가지고 밑에 셀 수 있으니까 미세하게 계속 누적된 것이 열화상을 통해서 바닥 난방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특별하게 난방에도 지금 이상이 없는 걸로 체크가 되고 있고, 그런 경우는 의심 가는 부분은 온수, 냉수 문제 없고, 지금 주방 쪽에 이쪽 부분, 가스 있는데 부분 뒤쪽으로가 공용 비트예요. 비트. 비트 쪽에서 물이 떨어져 가지고 타고 나왔을 가능성도 있어요. 요 부분이 공용 비트지요. 요 부분을 요럴 경우에는 일단 청음기 가지고 요 하단 부분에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지, 위쪽에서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물이 샌다고 하면은 이쪽에서 이제 타고 나와가지고 이쪽 반대쪽 싱크대 아래 하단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물이 번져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일단 청음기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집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 확실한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집에는 냉수 라인, 온수 라인, 난방 라인, 거기서 새는 게 약식으로 검사를 했을 때는 뭐 징조가 없어요.
예. 네네. 아까 다, 예, 다행이네요.
제일 가까운 쪽이 저쪽 공용 배관 삼십 층부터 쭉 내려오는 저쪽에서 만약에 물이 고이면은 이렇게 타고 흘러내려올 수 있는 형태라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음, 네네네.
지금 제가 잠깐 확인했는데요.
네.
요 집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아유, 다행이다, 진짜로.
예, 요거는 위층, 요 여기가 십칠 층이니까 십팔, 십구, 이십 어느 층에서 문제가 되는지 요쪽 공용 라인 체크가 필요하고요.
아유. 예. 아, 네.
요거는 부담도 요쪽 십칠 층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고 공용 부분으로 관리소에서 진행을 해야 돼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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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예, 예.
근데 관리소에서 진행할 때 요런 공용 부분 진행은 비용적인 협의랑 그런 거를 제가 별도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아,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다른 데 혹시 모르니까 요 화장실하고 요쪽 화장실도 한번 좀 더 면밀히 살펴보고, 아니면은 오늘 철수를 하고, 비용은 제가 뭐 이 집에서 공사를 한 게 아니니까 비용은 안 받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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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추후에 제가 이제 관리소에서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할 때 이 집에 들어와서 저쪽 공용 부분에 구멍을 하나 뚫어야 돼요.
네. 아, 예.
조그맣게 구멍 뚫어서 내시경 장비를 이용해서 보는 거를 쭉 위로 올라가면서 계속 체크를 해야 되니까 그 점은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래도 이 바닥 뚫는 거 조금 뭐 어차피 괜찮죠.
네, 예.
뭐. 다행이다, 진짜로.
네, 아유, 뭐 다행이시네요.
예. 예, 진짜 겨울에 애기도 있고 공사한다고 하니까 막, 아유.
네. 요 욕실은 뭐 계속 사용하시는 거죠?
예, 예, 계속 사용하죠.
제가 봤을 때 욕실 컨디션이 뭐 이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물을 쓰면서 물이 새 들어가고 그런 형태는 아니라
예, 그런 거 없었어요. 예, 없었어요, 그런 거.
이렇게 진행되면은 관리소에서 이제 저하고 계약을 할지 아니면 관리소에서 이제 계약된 업체하고 진행을 할지는 모르는 상태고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예. 다행이에요. 다른 건 다 괜찮으니까 다행이에요.
뭐 네, 예.
아, 천만 다행이네.
다행이시요.
예, 그러면 애기도 있고 공사하면 막 먼지 나고 막 애기 지금 감기도 걸려갖고.
물 나오는지 확인했습니다. 제가 잠깐 잠궈놔가지고
네. 다음 보일러에 올, 다 올려도 되나요?
보일러에 다 올리셔야 돼요 이제.
네. 왜냐면 또 쟁또양 이거 저기 했다고 또 이게 내렸다 막 올리면 더 많이 돌아간다고.
네, 예, 그렇지 않습니다.
네.
<laughs> 예, 욕실도 뭐 깨끗하게 잘 사용하시네요.
예. 이거 우리 여기 전세 전세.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벌어서 이제 사야죠.
밑에 집에 물이, 물이 많이 새거든요.
오.
많이 새면은 불과 이틀 전에 제가 봤을 때는, 사진으로 봤을 때는 동그랗게 이렇게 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젖은 흔적이 있었는데 지금 옆으로 쫙 번져 있어요, 많이.
음.
예, 그걸 봤을 때, 예.
다행이다. 그 여기 주인분도 다행이네요. 돈 안 들어가서.
그렇죠. 예. 제가 그걸 봤을 때 밖에서 검사를 했을 때는 뭔가 징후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저쪽 공용 부분을 제가 청음을 했을 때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요.
예, 예. 원래 예, 예, 맞아요. 거기 하고 이제 밑에는 누가 그 물어줘야 되나?
네.
그 천장 다 도배하려면 물어줘야 되죠.
관리소, 관리소에서 다 진행합니다. 관리소는 뭐 보험 다 들어놨기 때문에.
어, 아, 네, 맞아요.
예. 그럼 저는 오늘 철수하고 여기 뭐 아드님이랑 그 집주인하고 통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행이네. 네네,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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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제 다른 다 안심하고 빨리 이제 문자 보내야지.